요한복음 6장 48절 말씀에서 51절까지인데 제가 한 절만 요한복음 6장 48절에서 51절까지를 제가 읽어야 되는데 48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48절에서 51절까지 말씀인데 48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내가 곧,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뒤에 뭐 쭉 나오지만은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지만은 다 죽었지 않느냐. 그리고 나는 나를 먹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곧 길이요 라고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은 내가 곧 길이요 그랬습니다. 예수를 통해서만 하나님 앞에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는 말이죠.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애굽에서 광야로 나왔어요. 광야. 광야 나왔지만은 광야가 뭐예요? 교회. 그렇지만은 다 죽었다. 그렇지만은 예수님을 통해서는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구약시대는, 구약을 보면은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웠어요. 선지자. 칠판이 흔들려가지고 글씨를 못 쓰는 글씨에다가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한테 전하게 했습니다. 백성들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들에게 주셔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들이 백성들에게 증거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가 말한 대로 이웃나라가 침략할 것이다 하니까 침략하게 되고 또 전쟁에 이기게 되고, 이런 게 선지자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외치니까 백성들이 선지자를 존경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생겨버렸어요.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 거짓 선지자들이 생겨가지고 백성들한테 또 말씀을 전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아니한 자기들이 지어내가지고 백성들한테 뭐 지금 말하면 인기 중심으로 백성들한테 막 백성들이 뭘 원하는가 원하는 대로 그냥 이야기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을 많이 사람들이 따르게 되고 백성들이 따르게 되고 참 선지자를 고생을 하는, 예레미야서를 읽어보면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구약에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백성들에게 외치다가 신약에 와서는 신약은 예수님을 통해서, 물론 예수를 소개한 분은 세례요한이죠. 세례요한이 먼저 오셔가지고 예수를 소개했죠. 세례요한이 와서 예수님은 내가 곧 떡이다. 내가 곧 길이다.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지만은, 광야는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다 말씀드린 내용을 사도행전 7장 38절에 보면은 광야 교회에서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살았다, 그런 말씀이 기록되고 있지요. 사도행전 7장 38절에 보면은 광야 교회에서 우리 조상들이 살았다. 광야는 바로 교회라는 의미를 사도행전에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은 누구였는가 하면은 선지자를 통해서 나타나시던 말씀을 증거하게 하시던 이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려고 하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타나서 전하게 되니까 백성들이 헷갈렸어요. 누군지, 누가 누군지, 하나님의 참 선지자가 누구인지 그거 몰랐어요.
그 예레미야서를 뭐 구약 선지서를 읽어보면 다 그렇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하지 않고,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지 않고 말씀을 바로 육신으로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육신으로 태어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인 겁니다. 요한복음서 1장 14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요한복음 1장 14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으로 태어나셔서 영적으로 성령으로 남자하고 관계 아니한 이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예수님은 말씀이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서 나타나시던 그 말씀이 육신으로 태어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성경 말씀을 내 것으로, 영의 양식으로 내 것으로 먹을 때, 내가 소화할 때, 알고 깨닫고 믿게 될 때 천국에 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에 죽어서 이스라엘 조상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말씀을 통해서 믿고 우리가 천국 가게 되는데, 말씀을 빼앗는 자들이 있다 그랬어요. 누가복음서에 보면 씨 뿌리는 비유에서 마귀가 그냥 말씀을 깨닫지 못하도록 뺏어버리고 뺏어버리고 계속해서 뺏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마귀가 빼앗긴 줄도 몰라요. 또 거짓 선지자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증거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고 영적으로 말씀의 떡을 먹음으로써 내가 믿음이 자라야 하는데, 마귀가 그렇지 못하도록 말씀을 빼앗아가 버리고, 마침내 거짓 선지자들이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백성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처럼 하면서 다른 이야기들을 많이 해버린 거예요. 무슨 뭐 지난 주간에 무슨 책을 보니까 지난번에 다 말씀드렸죠. 하나님 말씀 생명의 떡을 내가 받을 시간에 시간이 아깝지 않습니까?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니라, 뭐 그런 말씀도 있죠. 세례요한 때부터 마태복음 11장 12절에 보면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하나님 말씀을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내 것으로 삼으면 마귀가 아무리 길을 막아서 뭐 전도하는 사람들에게 뭐 다른 것을 전하고 뭐 우리 교회를 전하고, 교회라는 것은 사탄이 세운 교회도 있고 무슨 다른 종파도 있고 뭐 교파도 많고 뭐 마귀가 세운 교회도 많이 있을 수도 있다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다른 교회, 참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백성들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증거하는 그런 사람에게, 그런 분에게 말씀을 공부해야 됩니다. 그런 분들을 지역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을 많이 세운 것처럼 지금도 많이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세울 것입니다. 말씀을 만약에 가르치지 않는다면은 생명의 떡을 내가 소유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가르친 길로 좁은 문이 있고 넓은 문이 있고, 제가 말씀드렸죠. 넓은 문으로 확 오라고 하지만 그곳으로 가면은 멸망한다. 많은 사람이 그리 간다 그랬어요. 좁은 문은 길이 아주 좁다 그랬어요. 말씀 중심으로 성경 말씀을, 성경에 보니까 침노하는 자에게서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내 것으로 소유해서 생명의 양식을 내 것으로 소화함으로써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건강하듯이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되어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천국에 다 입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